이 그림자 안에 숨겨진 게 굉장히 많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.
부키님 머리 더 커진 거냐는 헤드 채팅은 no no.
여기까지 머리인 거야 그러면? 아니 근데 통으로 합쳐진 거 같긴. 야, 부키게 제일 그 어렵긴 하다.
근데 새삼 실루엣만 봐도 머리 크기 차이가 어마어마하네. 윤희 신의상 예측 첫 번째 글 개웃기더라.
자, 왜 부키가 유니덤베보다 대둔 줄 알아요?
크크크크.
신의상 실루엣뿐만이 아니라 유니덤베는 키가 나랑 똑같거든.
나봐 유니가 지금만큼 부키가 커진 것 같아.
백오십? 나랑 키가 같아요. 근데 부키는 키가 작잖아. 근데 심지어 머리도 이만해.
저 사이에 있으니까 물따비 재미.
<laughs> 그래서 부키가 더 대두인 거예요. 그냥 비율, 비율적으로 봤을 때.
방금 타비 귀돌이 정체.
둘이 키 이렇게 놨을 때 부키가 더 큰 게 맞다니까. 내가 보여줄까?
그와 쿠키 손가락도.
자, 여기 발끝에 여기 일 픽셀도 틀리지 않고 일 픽셀도 틀리지 않겠다는 이 의지 보이십니까?
내가 살면서 통진한 살을 저격충으로 하는 건 처음 봤다 야.
자, 여기서부터 이걸 유니덤베를 기준으로 맞춰볼게요. 어, 됐다. 부키가 머리가 더 커요. 부키, <laughs> 부키가 머리가 더 큰 게 맞다고요. 부키가 머리가, 부키가 머리가 더 큰 게 맞다고요. 압승이라고요, 압승.
사 년.
예, <laughs> 같은, 같은 라인으로 넣었을 때.
근데 이렇게 해도 부키 머리 더 작게 나온다는 거임.
어, 들켰어?
이런 씨 부키 지켜 빨리 넘겨.
<laughs> 잠깐만. 아, 들켰다고? 어디, 몰아쳤어?
독창섭의 머리 크기.
<laughs> 아니, 근데 부키야. 아니, 근데 부키야, 봐봐. 아니, 니가 봐도 너 머리, 아니, 니 머리가 <laughs> 이만하진 않잖아.
야, 들켰다 튀어.
솔직히.
사탄도 널 보면 자존감 다 죽겠다. 타비 표정 봐 크크크크크크 오늘따라 너 되게 즐거워 보인다.
<laughs>
어디 푸신 있고 이 대굴박이 크크크크크.
음, 에헴.
정타비 진짜 나빴다 우.
에헴. 신의상 예측 게시판 만관부입니다.
혹시 이 그림 비키니도 나오나요? 저 짝에 그림들 그리고 저 짝에 삼바 가수아.
비키니 한 면도 없으면 넌 뒤졌다 이응이응.
<laughs>
이게 다 게시판 홍보를 위한 빌드업이었다 그 말이죠.
절 죽, 절 죽이게 되는 건가요?